이거는 양파망이랑 배망 아닙니까?
맞습니다.
물 빠지라고.
여기 물도 빠지고.
오, 이걸 너무. 얘는 뭔가요?
계란입니다. 이게 계란이,
계란을 여기다 보관하세요? 바로 옆에 들어오자마자 주방이 있어요.
네.
손 씻기 편하겠군요.
아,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사당 자취하는 30대 중반 직장인입니다.
그러면 일단 어떤 일을 하십니까?
아, 저는 IT 회사에서 지금 일하고 있고요.
네.
지금 11년 차고, 네.
되게 오래 하셨네요. 회사 생활을 되게 오래 하신.
네. 어쩌다 보니. <laughs>
여기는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제 사당이라는 곳이고 유명한 동네죠.
음, 네네.
뭔가 유명한 동네입니다. 자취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처음 알아보시는 곳 중에 하나인 것 같기도 하고요. 집도 없고 비싸다 해서 뭔가 다른 쪽으로 이제 가게 된 기준점인 것 같기도 하고요. 왜냐면 2호선, 4호선 이렇게 있는 곳이라서. 그러면 일단은 왜 이 동네에 이렇게 혼자 살게 되셨습니까?
처음에는 직장 때문에 직장이 사당의 통근버스가 제일 많거든요. 그래서 제 첫 근무지가 의왕 쪽이어가지고 하지만 의왕엔 살기 싫고 서울에는 살고 싶고 <laughs> 네네.
네. 네네. 서울에 살고 싶은 욕망이.
그래서 마지노선이 사당이었다.
근데 이게 좀 막 그런 것도 있잖아요. 보통 서울은 더 비싸니까 외방 쪽으로 가면 더 이제 큰 집으로 이제 갈 수 있잖아요.
음. 맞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에 있고 싶다.
네. 의왕 근처는 정말 아무것도 없어서 차라리 여기가 낫겠다. 그래서 여기 사는 친구들이 더 많았거든요. 제 동기들도 보면은.
아, 그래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통근버스가 이제 내려주는 곳이 기준이었다.
맞습니다.
와, 그렇구나.
예, 예.
하긴 여기가 그 버스 노선 한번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아시죠?
야, 처음 오면 줄 어디 서야 되는 거지?
맞죠, 맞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말 있지 않아요? 서울놈들 제발 사당까지 나와줬으면 하는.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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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laughs> 그 동네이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경기 남부 쪽은 이제 되게 많이 이쪽으로 모이는 곳 중에 하나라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실질적으로 여기 그럼 몇 년 사신, 11년 사신 거예요?
네. 1년 정도만 신입 때 저희 본가가 인천이어가지고 출퇴근을 하다가 몸에 병이 난 거예요.
네네. 아, 쉽지 않아서?
예, 예, 너무 힘들어서 처음에 바로 이 집을 들어오지 못하고 건너편에 남현동 쪽은 더 싸잖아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거기 반지하에 한 2년 버티고 이쪽으로 와서 이게 8년 차예요. 이 집.
와, 여기에 8년이나 사신?
네.
그래서 생활감이 있어요, <laughs> 집에.
예. <laughs>
아, 이게, 몇 개월 계신 게 아니구나.
맞아요. 느껴지시.
한 꽤 있으셨구나.
아, 네.
그만큼 이 동네가 마음에 드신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럼 어떤 게 그렇게 좋아요?
서울에 어딜 가나 가까워요. 네.
아,
약속을 강남으로 잡아도 10분이면 가고.
그쵸? 네, 10분이면 가죠.
네, 10분이면 가고.
네.
저쪽 홍대 쪽으로 가도 금방 가고.
한 20분, 25분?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리고 친구를 사당으로 부르기도 좋잖아요.
맞아요.
사당에서 <laughs> 약속 잡기 다들 좋아해요. 네.
그러니까 다 같이 선호하는 장소에 정말 많은 분들이 살고 싶어 하시는데 여기가 집이 없어요.
네, 다 같이 좋아한다, 여기는. 맞아요. 맞아요.
되게 몇 번 촬영을 했지만 사당역에서 제일 가까운 집인 것 같아요. 제가 촬영한 것 중에서도.
그쵸, 그쵸.
아, 살아보니까 아, 이 동네 이건 좀 아쉽다가 있나요?
네.
제가 느낀 점 1번.
네.
너무 복잡하고 물가가 조금 비싸다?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거는 맞고요.
네. 네네.
제가 장기가 어두워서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여기 고성방가들 많으시거든요.
네네.
아시죠? 이렇게, 예, 술집이 많으니까 어쩔 수 없는데 잠을 잘 자는 편이어가지고 그게 예민하시면 힘드실 것 같아요.
아, 술집 많으니까요. 네. 아, 그러니까 뭔가 시끄러워도 나는 괜찮다. 그래도 무조건 센터였으면 좋겠다. 크기 크지 않아도 괜찮다 해서 선택하신 집이 여기입니다.
맞습니다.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 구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현관문이고요. 들어오면은 현관, 침대 있고요.
네.
여기가 이제 주방 겸 저기가 작업실, 그리고 화장실, 옷방.
네.
한 몇 평 정도 될까요?
느낌이 저한테는 6평이라고 소개했지만 5.5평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5.5평 정도 되는. 아, 이 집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딱, 아, 여기 그래도 해야겠다.
지하철이랑 가깝고 중문이 있다.
네.
이제 네네네.
저거죠?
중문이 있어서 네.
아, 이게 그럼 층마다 다 있는 거예요?
층마다 다 있어요. 다르고요. 비밀번호가 다 다르고 카드키가 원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가 지하철이랑 좀 많이 가까운 편이니까 출퇴근 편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네네. 이게 그래도 저도 되게 신기했습니다. 보통 이제 1층에만 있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 비밀번호가.
맞아요.
근데 그거는 사실 모두의 비밀번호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택배기사님도 하시고 배달해주시는 분들도 자주 오시는 분들은 그냥 열고 들어오세요.
맞아요.
<laughs>
다 외우고 계세요. <laughs> 제가 들어온 게 2017년이거든요.
2017년, 8년 전?
네, 네, 8년 전이라 가격이 그때는 쌌습니다.
네네. 아, 지금은 올랐나요?
지금은 올랐는데, 예, 네,
그때 들어오실 때 월세로 들어오셨습니까? 전세로 들어오셨습니까?
전세로 들어왔어요.
네.
17년 기준.
그때는 제가 대학교 갓 졸업했을 때거든요. 지금 기준으로 나가는 거면은 여기는 두 장이어도 나갈 것 같아요. 한 장 딱 됐을 것 같은데요.
어?
정확합니까?
너무 신기해. 9천으로 들어왔다가 지금 한 장 1,000, 1억 1,000, 아니, 조금씩 올리셨죠.
아, 네네.
예, 맞아요.
조금씩 올려서.
네네네.
그럼 지금은 어느 정도 됩니까?
지금은 제가 다다음 주에 이사 나가는데 그 다음 세입자 분한테 물어보니까 1억 5, 4, 5천 이렇게 받으신 것 같아요.
오, 네네. 1억 4, 5천 정도?
네네네네.
현관인데
네. 네.
현관 바로 옆에 들어오자마자 주방이 있어요.
네.
손 씻기 편하겠군요.
아, 네.
<laughs> 그러면은 조금 이 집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살았다, 좀 요걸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사실 이 신발장이 다른 가구들 보시면은 다 여기 있거든요.
네. 네네.
이쪽 편에 얘도 원래 있었는데 제가 이 집에 거의 8년을 살았을 때 중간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너무 답답한 거예요.
네네.
이 집에 계속 갇혀 있기가.
아, 네네네.
그래서 제가 저희 친오빠한테 의뢰를 해가지고 맡겼어요.
네. 어떤, 아, 네.
인테리어를. 아, 그러니까 인테리어라고 하면 좀 웃긴데.
아니요, 아니요.
네, 이런 가구 배치 같은 거 다시 해주고, 뭐 이렇게, 이거 어디 카페나 가서 볼 법한 이런 물건들, 이런 거 사서 배치를 다 해줘가지고, 최대한 분리를 하고 싶었어요.
네. 네. 네.
침대, 나름, 네.
아, 여기를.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좀 불편하지 않습니까?
네.
앞에 이런 게 있으면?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신발 하나만 신습니다, 거의.
사실 신는 것만 신게 됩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신발장이란 게 있지만 이제 잘 안 쓰시게 되는.
<laughs> 네.
침대가 보통 되게 현관에서 멀리 떨어지게, 제일 멀리 떨어지게 놓으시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너무 가깝지 않습니까?
맞아요.
괜찮으세요?
저 안쪽으로 두고 싶은데, 그러게요.
네.
이거를 <laughs>
그러면은 이 집 이제 사시면서, 아, 여기 이거는 좋았고 이건 좀 아쉬웠다, 이런 게 좀 있나요?
정말 아쉬운 건 딱 하나. 너무 좁다.
아, 이 절대적인 크기가.
너무 좁다. 네. 이 침대도 이케아 침대인데 한국에서 만든 침대보다 가로 사이즈가 작아요.
저도 이런 침대 사이즈가 있어?
아, <laughs> 그쵸, 그쵸.
내 느낌에서 혹시 죄송한데 잠시 누워주실 수 있나요?
네. 아, 네네. 이렇게.
딱 이 사이즈인 거죠?
네. 아, 네네. 제가 친구랑 둘이서 자보려고 했거든요.
네네.
근데 그럼 어깨가 닿아요.
아, 근데 이거 되게 잠을 가만히 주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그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최적의 공간 활용을 위한 침대다.
네. 네.
근데 다시 이쪽 현관으로 가면은, 아, 여기 거울이 있어서 그래도 뭔가 조금 넓어 보이는 게 확실히 있네요.
네. 네. 넓어 보이죠. 네. 맞아요.
책이 너무 많은 공간을 차지하신다고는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책을 많이 줄인 건데, 아, 네.
아, 그래요? 책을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아, 이게 회사 생활하면 엄청 힘들잖아요.
그쵸?
제가 그때 책을 엄청 많이 읽었어요. 스트레스 풀려고. 보시면 막 제가 심리학 책 엄청 많거든요. 막 이렇게.
아, 쟤는 왜 나한테 이러는 거냐?
네.
왜 나한테 땡땡이냐?
어, 그쵸, 그쵸. 막 신경 끄기의 기술 막 이런 거.
이런 걸 보면서,
아, 네네네. 이제 역시 돈을 따로 벌어야 돼 하면서 경매책 보고, 뭐, 돈 공부 보고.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뭔가 이 8년 동안 여기에 사시면서 느꼈던 감정들을 제목으로 만들면 이런 느낌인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까지 봤고요. 방에서 식사를 많이 그럼 해 드시는 편입니까?
아니요.
아예 안 해 드세요?
네. 초기에 했다가, 저도 양을 못 맞추겠더라고요.
아, 그 뭔가 1인분만 만드는 게 진짜 어렵죠.
네. 맞아요.
네.
집에서 뭔가 요리를 하면 저는 옷이 다 여기 있으니까 냄새가 다 배서, 예.
냄새가, 아, 그러면은 뭔가 다 좋은데 조금 작아서 아쉬웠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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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아, 이런 것만 조금 더 넓어졌으면 좋겠다.
지금 이 한 층에 4개의 방이 있는데 3개는 저랑 똑같은 구조고 한 방만 1.5룸이에요.
네. 네. 오, 네네.
중문이 있거든요. 중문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조금 더, 예, 요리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 냉기가 덜 들어오지 않을까요?
아, 했을 것 같고.
아, 네.
아, 여기가 바로 현관에서 오니까 컵이 여기 걸려있네요?
아, 네네네. 아니, 그쵸. 이거 너무 강추해요. 이거 이렇게 걸어서 쓰면 진짜 편해요.
아, 네네. 컵도 걸고 요리기구도 더는 거구나.
네네네네.
이거 비닐봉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아놓는 겁니까?
네네네. 네. 아! 이거 너무, 이거 저는, 아, 그냥 여기 틈이 있어가지고 비닐봉지 생각보다 많이 사용하잖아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저는 비닐봉지가 생기면 말아서 여기 끼워놓고 자취하시는 분들은 쓰레기 쌓아두면 냄새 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냄새 나니까.
벌레 생기고.
저는 생기자마자 항상 여기에 싸서 버립니다.
와, 그럼 이거 해갖고 다 끼우는 거는 그냥 다시 쏙 들어갑니까, 여기?
네. 네네네. 이런 식으로.
<laughs> 아, 뭔가 여기 되게 오래 사시니까 이런 틈을 발견해서 사용하게 되시는 거구나.
<laughs> 이런 식으로. 맞습니다.
얘를 만드신 겁니까?
네. 이거 다이소에서 팔거든요. 이런 걸 하나하나 사서 그냥 연결만 하시면 돼요. 끼워 넣는 거거든요, 이게 사실.
아, 네, 이해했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본인이 원하는 형태로 만드셔가지고, 통 이런 것도 이제 낀 거고, 예.
끼신 거고.
네, 이거 전부 다 낀 거예요.
너무 좋다.
네네네.
제가 본 네트망 활용법 중에 진짜 베스트 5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예를 들어 설거지 했어요.
네.
그릇 접시 말리는 이제 그런 식기들을 따로 사시잖아요.
그죠, 그죠.
그럼 그게 뭔가 크기도 안 맞는 경우도 막 많고, 얘를 사서 여기다 이걸 끼우고 내가 먹고 싶은 건 여기다가 넣어놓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좀 열어볼 수 있나요?
여기 이미 풀옵션으로 설치된 거고, 네, 그래서 담을 수 있게 이렇게, 네.
이게 주방이랑 이 책상을 합쳐서 만든 거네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럼 냉장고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찐이다. 8년 동안 쓰셨을 냉장고. 저 안쪽에는 뭐가 있을지 알 수 없는 그런 냉장고. 아, 이 종이컵?
아, 네.
종이컵이 왜 있을지? 커피!
아, 네, 정확하게.
아, 반영구라고 생각한다.
네, 반영구 거의.
얘는 뭔가요?
얘가 뭘까요?
뭘까요? 라는 말을.
아, 이거 큰일이다.
떡갈비였던 것.
<laughs> 네, 떡갈비였던.
아, 또 워낙 일에 바쁘시니까.
아, 네. 아, 네, 맞아요. 네.
얘는 뭐예요? 믹스 파트에 들어있는 얘는 뭔가요?
계란입니다. 이게 계란이, 아, 그게 계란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칸이 정해져 있잖아요.
계란을 여기다 보관하세요? 네네.
작은 냉장고는. 그래서 30개짜리 사시면 남으니까
네, 맞아요. 타월은 왜 넣으신 거예요?
흔들리면 깨지니까.
아, 깨지니까.
아, 깨지니까.
냉동실. 오.
어떻게. 어느 정도 쌓일 때까지 모았다가 한 번에.
모았다가 한 번에 버리는.
네.
그리고 얘는 뭡니까?
얘는 요거트 메이커인데 짧은 시간 안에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이거를 샀는데 이게 근데 진짜 편하긴 한 게 네네.
아, 네. 아, 하나하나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
1.5리터짜리 우유 하나랑 그리고 불가리스 포도맛보단 사과맛.
네.
이게 <clears throat> 개수가 7개거든요. 딱 맞아요. 네.
주로 작업하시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되게 그런 뭔가 자격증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이렇게 진짜 많네요.
네, 그게 참 많죠. 네.
아, 그러면 주로 집에서 생활하시는 공간이 여기겠네요.
네. 네, 네.
근데 얘가 그럼 화장실입니까?
네, 화장실이에요. <laughs> 그래서.
너무 가깝다.
네, 지금.
편할 것 같은데요, 저는?
아, 네. 아, 이동은 편하죠. 굉장히 편해요.
근데 이동이 너무 편할 것 같은데요?
이동이 편해요. 맞아요.
혼자 사니까 오히려 최고의 동선.
그쵸.
왜냐면 여기 주로 계시니까.
맞아요.
이거는 뭡니까? 미러볼입니까?
아, 이거 <laughs> 스피커인데요.
아,
네, 스피커 되면서 이제 원하시면 불 켜가지고 미러 볼도 되고 휴대용으로 하기엔 조금 무거운 감이 있어서 저는 얘를 최근에 구매했는데 너무 가볍고 너무 좋아요.
네. 이거를 저한테 스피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 네네. 이거 스피커인데요.
이게요?
예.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
이거 굉장히 좋은데
아직 2024년인데? 10년 뒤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너무 귀엽죠? 이렇게 들면 소리가 잘 안 나거든요?
네, 아.
근데 놓아보실래요?
오!
엄청 커지죠?
잠깐만, 이거에다가
네.
그쵸? 그래서 좀 따뜻한 느낌이 들고 싶다 그러면 원목 위에 올리면 돼요.
오!
그러면 소리가 또 달라진대요. 원목이 제가 없어.
아, 그러네요.
<laughs> 아, 네.
화장실.
네.
아, 불 켜는 것도 굉장히 바로 옆에.
없어. 아, 네.
아, 굉장히 실용적인 이제 그런 곳이고.
네. 네.
와, 근데 사실은 크기가 말씀하신 것처럼 크지 않은 공간이잖아요.
맞아요.
아, 근데 없는 게 없다. 환풍구 있죠?
네.
창문 있죠?
창문이 있고.
보통 둘 중 하나 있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머리 기신 분들 진짜 추천드리는데 얘가 제일 짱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얘가 가성비 제일 최고. 컨디셔너만 쓰면 좀 상한 머릿결 복구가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그래서 컨디셔너보다 트리트먼트에 힘을 주는데 이걸로 하면은 저 머리가 엄청 긴데도 예, 그래도 부드럽게 유지가 가능해요.
아. 네, 되게 길죠.
예, 예.
아하.
그래서 요거 추천 많이 드려요.
이거는 양파망이랑 배망 아닙니까?
<laughs> 맞습니다. 여기 이 밑에가 더러워지는 게 싫어서 그냥 배만 <laughs> 여기 물도 빠지고.
아, 물 빠지라고? 오, 이걸 너무, 너무 근데 밑에 이것까지 왜 있는 거예요? 한 번 더 거른다 이런 겁니까?
아, 이거요?
네.
아, 처음에 이걸로 썼다가 이게 붙는 느낌이 있어서 얘로 바꿨어요.
네. 아, 맞아. 여기 이제 비누 같이 녹으니까 추석이나 설날 때 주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세트.
많이 주잖아요.
그때 버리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laughs> 그쵸.
아, 요렇게 쓰면 된다라는 걸, 아, 또 보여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돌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주방과 이 책상이 되게 하이브리드였던 것처럼 이 의자와 옷장이 같이 하이브리드이지 않을까.
네.
얘도 여기로 가야 되지 않을까.
아, 얘가요? 아, 저만 그렇게 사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니요, 저도 그래요.
<laughs>
이거는 인간의 본능이에요.
그럴까요? 어디 걸 데가 없으니까. 예, 예, 맞아.
그리고 바퀴 달려서 움직여요.
맞아요, 맞아요.
완벽하잖아요.
완벽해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네네.
근데 여기가 안에가 되게 깊네요. 네, 엄청 깊네요.
깊고, 이게 보시면 삼각형이에요. 각이 져 있어요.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아니, 각이 져 있어서, 맞아요.
네.
그래서 세로로 하게 하셨더라고요.
아, 근데 옷장이 그래도 크네요. 그래서 뭐 위에 옷들도 놓고 밑에 뭐 이제 기타 등등 물건들도 넣을 수 있는 요런 곳입니다.
네.
아, 요걸 일부러 설치하셨나 보네요.
네, 설치했어요.
이 압축봉을.
네. 그 압축봉 살 때 커튼도 얘기하면 이렇게 맞춰서 해가지고.
그래서 옷도 가리는 겸 해서 이제 사용하시는.
네. 네. 네.
그러니까 여기는 되게 구역이 딱 확실하게 있네요. 그래도 옷장, 일하시는 곳, 화장실, 이렇게 딱 적절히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집을 꾸밀 때 그 유현준 교수님이라고 그 건축학과 교수님 아시죠?
네.
아시죠?
네네, 네네.
바닥으로 빛을 쏘면 그게 인테리어가 엄청 예뻐 보인다. 그래, 간접 조명 등을 붙여놨거든요.
간접 조명 같은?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쏘면 이게 지금 낮이어서 그런데 막 밤이 되면 좀 예쁘거든요.
아, 좀 아늑하고요.
카페처럼. 네, 아늑한 느낌을 줄 수 있다.
아, 요렇게.
네.
아, 좋네요.
10년간의 자취 생활이 이제 거의 끝이 나셨는데 궁금합니다. 자취 후기?
제가 의도한 바는 아니었는데 자취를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고, 그 작은 집이 장점은 돈을 더 잘 모을 수 있어요. 예전에 관리비가 여기가 7이었고 제가 가스비 뭐 이런 거 해도 2, 3만 원이 안 넘어갔었어요.
네. 네네.
집이 한 5평, 6평 되면 그렇게 생각보다 안 나가거든요. 그래서 사회초년생들 돈 많이 모으고 싶으면 그냥 좁은 방 괜찮습니다.
그리고 뭔가 집이 넓어지면 뭔가 채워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laughs> 뭔가 잘 안 쓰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야 돼요.
맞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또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 같고, 싸고 좋고 위치 좋은 집은 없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없어요.
없어, 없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뭔가 같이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없어요. 없어. 네, 맞아요.
이제 보통 한두 개를 이제 그렇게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것 같아서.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촬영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꼭 제가 이거를 찍으려고 하면 다들 안 드시더라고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